이강인 손흥민에 대해 그렇게 결정한다면 내가 삼월 복귀 안 해. 싸움을 목격한 김민재가 황선홍 임시감독의 통보를 받고 충격적인 발언을 한 이유. 오현규, 팀을 위해 XXX겠다. 한국 축구대표팀 임시사령탑 황선홍 감독은 어떤 선수를 발탁할까? 오는 십일일 황선홍 감독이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 태국전에 나설 대표팀 명단을 발표한다. 축구협회는 칠일 삼월 A 대표팀 및 올림픽 대표팀 소집과 관련해 십일일 황선홍 감독의 명단 발표 기자회견이 열린다 고 발표했다. 대표팀은 이달 이십일일과 이십육일 태국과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 홈원정 이 연전을 치른다. 역대 최강 전력이라고 평가받았던 대표팀은 우승을 목표로 출전한 연초 카타르에서 열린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에서 사 강 탈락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전술적인 역량을 증명하지 못하면서 매 경기 졸전이 이어졌다. 클린스만 감독은 상황에 맞지 않게 웃음을 잃지 않아 논란을 키웠다. 주장 손흥민, 토트넘, 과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위 갈등 사실도 뒤늦게 알려지면서 파장이 컸다. 결국 클린스만 감독은 대회 직후 결실됐다. 그리고 삼월 A매치에 한해 황 감독이 임시 소방수로 투입됐다. 황 감독은 지난 일일 전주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전북 현대대전 하나시티즌전을 관람했고, 이튿날엔 광주 축구전용 경기장을 찾아 광주 에프씨 에프씨 서울에 지켜보며 국내파를 점검했다. 이번 주에도 K리그 현장을 둘러볼 예정인 황 감독이 새 대표팀 구성에서 있어 주로 해외에 머물면서 K리거를 발굴하지 않는다는 비판을 받은 클린스만 감독과 어떤 차별점을 둘지에 시선이 집중된다. 황희찬, 울버햄프턴, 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번 일정 합류가 불투명한 가운데 주민규, 울산, 이승우, 수원, 이순민, 대전, 정호연, 광주, 황재원, 대구 등 리그 개막 초반 좋은 활약을 펼친 선수들이 기회를 얻을지 주목된다. 이강인의 합류 여부도 관심사다. 손흥민에게 대든 탁구 게이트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징계를 줘야 한다. 자숙의 시간이 필요하다 등 여전히 싸늘한 의견이 많은 상황이다. 팬들 앞에서 사과할 기회도 줘야 한다 등의 다른 분위기도 없지 않다. 아시안컵 이후 소속팀에서 경기 출전 시간이 크게 줄었던 이강인은 지난 육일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에서 도움을 추가하며 터닝포인트를 만들었다. 황 감독은 지난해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이강인을 소집해 금메달을 딴 경험이 있다. 이. 이강인 발탁 여부보다 더 중요한 고민, 공수 단절 이을, 특급 허리, 필요해.
축구대표팀이 삼월 이십일일 서울월드컵 경기장, 이십육일 태국 방콕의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에서 치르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삼. 사 차전 태국과의 이 연전은 상대보다 우리 분석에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당장 십일일 서울신문로 축구회관에서 예정된 황선홍 임시축구대표팀 감독의 태국 이 연전 명단 발표 기자회견의 화두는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위 발탁 여부다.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 요르단과의 사 강전 전날 이른바 탁구게이트의 중심에 있었고 캡틴 손흥민에게 주먹을 휘두른 것을 사실상 인정하며 일 차 사과를 했다. 이어 프랑스 파리에서 영국 런던으로 건너가 손흥민에게 사과하고 다시 사과문을 올렸다. 김진수, 전북 현대 등 주요 선배 및 동료들에게 모두 연락해 사과했다고 한다. 김진수는 사과를 받았다 라고 설명했다. 손흥민이 직접 이강인은 아직 어리고 성장하는 중에 있다며 보듬어달라고 부탁까지 할 정도로 이월 한 달을 시끄럽게 했던 사건이다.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의 경질과 맞물리면서 화학적 효과는 상당했다. 황 감독은 고민이 깊어졌다. K리그 일 개막주에 전북 현대대전 하나시티즌, 광주 에프씨에프씨 서울전을 직관했다. 마이클 김, 김영민, 수석 코치, 조용형, 정조국 코치 등은 울산 에이치디 포항 스틸러스, 인천 유나이티드 수원 에프씨전을 관전했다. 황 감독은 주중 전북 울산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일 차전까지 보며 심혈을 기울였다. 해외파는 따로 경기 영상을 확인하며 발탁 여부를 고민했다고 한다. 축구협회 한 관계자는 주로 새벽에 경기가 열려 생중계를 보는 경우도 있었고 편집된 영상을 추후에 보는 경우도 있었던 것으로 안다. 일단 팀 조직력이 우선이고 내용 이상으로 결과를 가져와야 한다는 점에서 세밀하게 살피고 있다고 한다. 라고 전했다. 대표팀의 마지막 경기는 요르단과의 사 강전이었다. 정상적인 공격 전개와 빠른 역습을 모두 섞어 얻어맞았고 영에서 이루 졌다. 더 큰 점수로도 패할 수 있는 역대 최악의 경기를 펼쳤다. 중앙수비 공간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고 측면으로 볼이 돌다가 끊기는 경우가 다반사였다. 이는 에이에프씨 당시 경기 기록에서 그대로 드러난다. 특히 두 중앙 미드필더 박용우, 알아인, 황인범, 츠르베나 즈베르다, 위 패스 횟수와 방향을 보면 더 그렇다. 박용우의 앞에서 공격진과 조금 더 가까이 붙었던 황인범은 총 구십삼 회의 패스를 시도했다. 왼쪽 측면 수비수 설영우, 울산 에이치디, 가 십구 회로 가장 많이 받았고 그 다음이 손흥민으로 십사 회였다.
손흥민이 공격 이선과 중앙 공격수 어디든 이동하면서 패스를 받으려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다. 이는 황인범이 뿌린 패스에서 손흥민에게 닿은 위치를 보면 알 수 있다. 페널티 지역 중앙으로 한 차례 들어간 것이 전부다. 나머지는 모두 중앙선 부근에서 전달됐지만 아크 근처에도 가지 못했다. 이강인이 십이 회, 황희찬, 울버햄턴, 이십 회, 이재성, 마인츠 공오, 구 회를 전달받았지만 전방에서 볼이 유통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 소용이 없었다. 패스가 아크 좌우로는 전혀 닿지 않았다. 소위 손흥민 존으로 들어가지 않은 셈이다. 더 뒤에서 자리를 지켰던 중앙 미드필더 박용우에게서는 대지를 가르는 롱패스가 나오지 않았다. 가장 많이 패스를 연결한 상대로 바로 앞이나 근처의 황인범이었다. 빌드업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롱패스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등의 도전적인 패스가 필요했지만 전혀 나오지 않았다. 과거 대표팀의 이런 역할은 기성용이 주로 많이 했다. 현재는 황인범이 이 모습을 종종 보여주고 있지만 수비에 묶이면 해답을 찾기 어렵다는 것을 요르단이 증명했다. 익명을 원한 A 대표팀 출신의 B 감독은 사견을 강조하며 아시안컵 이야기를 다시 하기가 그렇지만 냉정하게 돌아오면 공격과 미드필드 사이가 크게 벌어져서 상대 수비가 우리를 가둬놓기에 충분했다. 전방의 공격수가 개인기로 돌파하는 것이 최선이었다. 태국전에서는 이런 단절부터 해결하는 자원이 필요하다는 느낌이다. 나머지 공격진은 모두 검증된 자원이 아닌가 라고 말했다. 태국은 일본 축구를 오래 이식받았다. 잔패스를 중심으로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는 것이 인상적인 팀이다. 빠르게 한국 수비를 공략하려고 들어온다면 공격 차단 시 전방을 향한 빠른 패스를 찔러주는 자원이 필요한 것이 사실이다. 조별리그부터 요르단전까지 이런 시원한 킬러 패스를 통한 골을 만들기가 쉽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공수 단절을 풀 자원의 보강이 더 절실해 보인다. 서울과의 개막전에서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던 정호연, 광주에프씨, 위 이름이 거론되는 이유다. 무작정 상대 공격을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전방을 보는 시야가 상당히 좋음을 확인했다. 울산 에이치디위 이규성도 전방과 연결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전북 이수빈은 울산과의 에이씨엘 팔 강에서 패스마스터 가능성을 확인했다. 에이에프씨 공식 집계 스물다섯 개의 패스 중 다섯 개의 롱패스가 나왔고 문선민, 한교원, 이동준 등 측면 요원들에게 과감하게 패스해 수비와 경합을 유도했다. 압박에 묶여있는 것보다는 경합을 통한 기회 창출이라도 하라는 의도였다. 이 과정에서 전반 사 분 송민규의 선제골이 터졌다. 이수빈의 롱패스가 이동준에게 닿았다. 오른쪽을 과감하게 돌파한 이동준이 페널티 지역 중앙으로 낮게 깔아 패스한 것을 송민규가 골로 연결했다.
충분히 경쟁력이 있음을 알린 이수빈이다. 물론 같은 위치에는 백승호, 버밍엄시티라는 걸출한 자원이 있지만 태국이라는 상대를 고려하면 충분히 시험 가능한 미드필더다. 단절된 공수를 붙이면서 경쟁이라는 새로운 대표팀 분위기까지 만들기 위해서는 선택 가능한 자원이다. 월드컵 본선을 향하기까지는 상대의 밀집 수비 공략에 상당한 시간을 보내야 한다. 사 년을 공들였던 파울루 벤투 전 감독의 빌드업에 기반한 전방지향적인 축구가 일 년 사이에 사라진 이상 중심이라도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윤활유를 바른 새로운 엔진 역할을 과연 누가 맡을까?